구약 성경을 읽으면 수많은 족보가 소개되는데 룻기는 특이하게도 족보로 마무리합니다. 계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톨레도트는 이전의 역사를 요약하거나 앞으로도 전개될 역사를 미리 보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베레스의 계보라고 소개된 룻기 4장 18절부터 22절까지도 그러한데 몇 명이 소개되고 있고 특별히 7번째 인물 그리고 10번째 인물이 누구인가 생각하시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베레스의 계보이다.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암미나답을 낳고 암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다. 몇 명의 인물이 등장합니까? 네? 네, 맞습니다. 10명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각각 7번째, 10번째 인물은 누구입니까? 네? 10번째 인물은 다윗이고요. 7번째 인물은 보아스 맞습니다. 네, 보아스. 7번째 인물은 보아스이고 10번째 인물은 다윗입니다. 창세기 5장 11장에서도 10명의 인물을 소개하는 족보 이야기를 읽을 수 있는데요. 창세기 5장에서는 아담에서 노아에 이르기까지, 창세기 11장에서는 셈에서 아브라함에 이르기까지 각각 10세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10명의 인물이 등장하는 족보 이야기에서는요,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는데 10명의 인물 중에 7번째 인물 그리고 10번째 인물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룻기에 나오는 족보에서 7번째 인물은 보아스이고요, 10번째 인물은 다윗으로 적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5장, 창세기 11장, 룻기 마지막 이 구절을 쭉 펼쳐놓고 30세대를 한 번에 읽으면요, 10번째 인물에는 홍수 이후 세대를 연 노아, 20번째 인물은 이스라엘의 역사를 연 아브라함, 마지막으로는 다윗 왕조를 연 다윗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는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를 아브라함과 다윗으로부터 시작합니다. 마태복음 1장 1절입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다윗의 자손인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는 이러하다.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룻기는 사사기와 사무엘 상하라는 딱딱한 조개 껍데기 안에 있는 진주입니다. 그리고 또한 창세기의 족장 이야기와 사무엘서의 다윗 왕조 이야기를 연결하는 연결고리입니다. 결국 룻기는 베레스의 족보를 통해서 거대한 구속사의 중요한 전환점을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룻기 4장에 소개되는 족보에서 일곱 번째 인물인 보아스가 그 중심에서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 마태복음 1장 5절은 보아스가 오벳을 낳았다 말합니다. 마태복음 1장 5절로 6절에서 룻기의 내용을 이렇게 단 한 문장으로 요약하고 있습니다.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았다. 근데 여러분, 마태는 룻이 낳은 오벳의 아버지를 보아스라 기록하는데 정말 그렇습니까? 오벳의 아버지가 정말 보아스입니까? 엄격한 의미에서 오벳의 아버지는 보아스가 아니라 말론입니다. 보아스는 나오미의 큰아들 말론 대신에 기업 물을 자로서 룻과 결혼하여 오벳을 낳았기 때문입니다. 룻기 4장 10절입니다. 또 말론의 아내 모압 여인 룻을 사서 나의 아내로 맞이하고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 그의 이름이 그의 형제 중과 그곳 성문에서 끊어지지 아니하게 하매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느니라 하니. 그렇다면 성경의 관심이 신약 성경이 처음 시작하는 마태 복음에서 성경의 관심이 말론이 아닌 보아스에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혹은 이렇게도 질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오미와 룻을 구원하기 위하여, 더 나아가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하여 보아스를 들어 사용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과연 누가 죽은 자의 기업을 대신 무르고 있는지 주목하십니다. 기업에 손해가 있을지라도 말씀에 근거하여 기업 물을 자의 기업 물음의 역할을 감당하는 보아스를 이스라엘의 구속사를 이어나가는 가장 중요한 연결고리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룻기 4장 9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보아스가 장로들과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내가 엘리멜렉과 기룐과 말론에게 있던 모든 것을 나오미의 손에서 산 일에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고 또 말론의 아내 모압 여인 룻을 사서 나의 아내로 맞이하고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 그의 이름이 그의 형제 중과 그곳 성문에서 끊어지지 아니하게 하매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느니라. 결국 마태가 오벳의 아버지가 말론이 아니라 보아스라고 기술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보아스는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부여하신 책임을 다했기 때문입니다. 사랑의 책임을 다한 것입니다. 마태는 자신의 복음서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하는데 거기에 중요한 한 가지 언어 장치를 기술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39절 말씀 읽어드릴 텐데 가장 중요한 말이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였으니 이것이 가장 중요하고 으뜸가는 계명이다. 둘째 계명도 그와 같은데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한 것이다. 이 두 계명에 율법과 예언서의 본뜻이 달려있다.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서도 동일한 구절이 등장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동일하게 명령하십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에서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동등한 위치에 있다고 말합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어떻게 말하냐면 둘째 계명도 이것과 같은데 하나님의 사랑과 똑같이 이 계명도 중요하다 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한 것과 똑같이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5장 31절 이하를 보면 인자가 영광의 보좌에 앉아 심판할 때에 어떻게 믿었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사랑했는가를 기준으로 양과 염소를 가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25장 40절입니다. 임금이 그들에게 말하기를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여기 내 형제자매 가운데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할 것이다.
여러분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고 사랑의 수고를 다하고 있습니까? 다음 주일 여신도의 헌신예배 가운데 또 사랑의 의미에 대해서 균형 있는 시각을 또 같이 말씀드릴 텐데요. 혹시 우리는 사랑해야 할 사람들을 무심히 지나치고 있진 않습니까? 종교적인 열심은 있지만 사랑의 수고와 책임을 다하지 않는 제사장과 레위인처럼 쓱 지나쳐버리는 그러한 모습이 우리에게 있진 않습니까? 만일 사랑의 책임을 다하지 못하고 무심하게 지나친다면 분명 하나님의 명령과 율법을 반하는 것입니다. 룻기 4장 1절 보시길 바랍니다. 보아스가 성문으로 올라가서 거기에 앉아있더니 마침 보아스가 말하던 기업 물을 자가 지나가는지라. 보아스가 그에게 이르되 아무개여 이리로 와서 앉으라 하니 그가 와서 앉으매. 보아스보다 먼저 기업 물을 자, 그의 이름을 그저 아무개라고 소개합니다. 그 아무개 씨가 길을 지나가는데 기업 물을 수 있느냐고 물을 수 있는 것입니다. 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업 물을 자가 지나가는지라, 지나가다, 지나가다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동사 아바르는 넘어가다, 건너가다 이런 의미 외에도 언약이나 하나님의 명령, 율법을 범하다라는 의미도 갖고 있습니다. 결국 보아스의 앞을 지나갔던 그 사람은 룻의 아픔에 아랑곳하지 않고 나 몰라라 하고 지나가는 제사장 레위인과 별반 다를 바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기에 그는 구원 역사에 어떠한 기여도 하지 못하고 그저 아무개로 불리며 역사의 저편에서 사라집니다. 그러나 보아스는 그렇지 않습니다. 룻이 보아스에게 은혜를 구했을 때 땅을 무르는 고엘제도 그리고 계대결혼을 통해 자기의 기구한 인생을 역전시켜달라고 간구했을 때 보아스는 결코 흘려듣지 않았습니다.
사사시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전혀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땅에 떨어진 시대입니다. 그런데 오직 그는 말씀을 붙들며 자기를 통해 율법의 정신이 온전히 실현되기를 간구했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보아스를 통해 사사시대에서 다윗 왕조의 계보를 더 나아가 창세기에서 시작된 믿음의 계보를 잇는 오벳을 낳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보아스의 이름이 올라가게 허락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 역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인생으로 기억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인생, 어떻게 사는 것이 아름다운 인생입니까? 한번 이렇게 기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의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입니다. 저의 말이 아니라 아버지의 말씀입니다. 저의 가치가 아니라 아버지의 가치입니다. 저의 영광이 아니라 아버지의 영광입니다. 저의 이름이 아니라 아버지의 이름으로 됩니다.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따라 아버지의 말씀 따라 살려고 부단히 애썼던 손양원 목사님의 기도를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두 아들 하나님 품으로 보내며 드린 감사의 기도, 제가 중간중간 생략하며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내 어찌 긴 말의 답사를 드리리요. 내가 아들들의 순교를 접하고 느낀 몇 가지 은혜로운 감사의 조건을 이야기함으로써 답사를 대신할까 합니다. 첫째, 나 같은 죄인의 혈통에서 순교의 자식들이 나오게 하셨으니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다섯째, 예수 믿다가 누워 죽은 것도 큰 복이라 하거늘 하물며 전도하다 총살 순교 당함이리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섯째, 미국 유학 가려고 준비하던 내 아들, 미국보다 더 좋은 천국에 갔으니 내 마음 안심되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곱째, 나의 사랑하는 두 아들을 총살한 원수를 회개시켜 내 아들 삼고자 하는 사랑의 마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아홉째, 이 같은 역경 중에서 이상 8가지 진리와 하나님의 사랑을 찾는 기쁜 마음, 여유 있는 믿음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합니다. 끝으로 나에게 분수에 넘치는 과분한 큰 복을 내려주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감사 기도를 마치고 손양원 목사님은 두 아들을 위한 장례 예배 때 감사헌금 1만 원을 드리며 이렇게 적었다고 합니다. 두 아들의 순교를 감사하며 1만 원 손양원. 여러분, 당시 손양원 목사님의 한 달 월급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80원이었습니다. 지금 하나님을 원망해도 오히려 하나님을 등지고 떠날 수 있음에도 그렇게 하지 않고 자기의 전 재산을 드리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목사님의 기도입니다. 여러분도 이미 잘 알듯이 손양원 목사님은 아들을 죽인 안재선을 양자로 삼아 손재선이란 이름으로 개명시키고 목회자로 키워냅니다. 손양원 목사님 역시 보아스처럼 사랑의 책임을 다하였기에 한국 기독교 역사에 길이 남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길 원하십니까? 시인 나희덕은 그의 시 품에서 다음과 같이 노래합니다. 세상에 오동나무 한 그루에 까치가 20마리라니 크기는 크지만 반 넘어 썩어가는 나무였다. 푸르름을 자랑하던 시절은 이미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외로운 오동나무를 찾는 반가운 손님이 있었습니다. 까치의 안식처가 된 것입니다. 빈 가지가 있어야지 제 몸에 누구를 앉히는 일, 저 아닌 무엇으로도 풍성해지는 일, 툭툭 터지는 오동 열매에 까치들 놀라서 날아올랐다가 검은 등걸이로 다시 하나둘 내려앉고 있었다.
오동나무는 인생 마지막에 까치가 자기를 찾는 소중한 경험을 합니다. 비록 무성한 잎은 없지만 빈 가지로 까치의 안식처가 되어준 것입니다. 자기를 비움으로 누군가를 앉히는 일입니다. 그래서 오동나무는 자기를 비우는 것은 가난해지는 것이 아니라 저 아닌 무엇으로 풍성해지는 일임을 깨닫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후대에 시간이 흐른 후에 우리의 이름이 어떻게 평가되길 원하십니까? 보아스는 오벳을 낳고 마태는 룻기를 읽으면서 보아스는 오벳을 낳고 이 짧은 말로 보아스를 기념하였습니다. 보아스의 그 사랑을 이렇게 신약성경 시작하는 곳에 이렇게 기록하였습니다. 분명 저와 여러분의 믿음과 행위 역시 후대에 평가될 것입니다. 간절히 원하기는 보아스가 베풀었던 인애를 베풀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선한 역사에 동참하는 뒤셀도르프한인교회, 우리 교회 되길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앞으로의 평생의 삶이 하나님의 일하심에 동참하며 주의 사랑을 전하는 데 간절히 쓰여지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살피시고 선하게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늘 주님께 감사하며 우리의 사랑의 책임을 다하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강팍해지지 않게 하시고 늘 주님의 일하심에 순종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